우리 수육을 삶아봐요. 수육은 이렇게 씻어서 이게 13,000원 돈, 14,000원 돈, 이게 13,000원 돈. 그래서 한번 앉혀볼게요. 양파를 이렇게 하나 들어갈 거고요. 껍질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양파 껍질 이렇게 넣고요. 대파가 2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된장 반 스푼 넣을 거예요. 오늘은 뭐가 들어갈 거냐면 콜라, 코카콜라 이게 한번 넣어볼게요. 콜라 하나 넣고 물을 한 2컵 정도만 넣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 40분 동안 저는 삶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0분 동안 삶아주세요. 40분 있다 봐요. 금방 이렇게 삶은 40분을 삶았더니 이렇게 잘 삶아졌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국물 흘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썰겠습니다. 뜨거워요. 아직은. 뜨거워. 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하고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먹겠습니다. 정말 잘 삶아졌습니다. 이렇게 잘 삶아졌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덩어리는 두 덩어리입니다.